유령선을 잡으러 왔습니다. 요루를 각성하려면 새로 나온 그 아이템 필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노가다를 하러 또 왔습니다. 아, 빅맘 잡는 중? 나도 가져야지. 또 빅맘도 잡으면 레벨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3400레벨 찍으려면 이런 것도 틈틈이 잡아줘야 됩니다. 업데이트가 요번에 거의 엄청 4개월만 했는데 생각보다 할 게 없음. 진짜 할 거 없음. 어그로 끌렸을 때 때려서 버리기. 심심하니까 노래 들으면서 해줘야겠네요. 아, 아이템 못 얻었다. 오! 유령선 스폰됐다. 나이스. 들어가자. 소문에 이제 그 뭐야, 이거 액세서리를 미호크 목걸이랑 이거 요루를 껴야지 얻을 수 있다 해가지고 혹시 소문이 진짜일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요번에 막 이런 식으로 막 그 모드를 바꿀 수 있더라고요. 자, 들어가자. 오, 아파라. 오, 아파라. 아, 아파라. 오. 유령섬에서 겁 나온다고? 아, 그리고 제가 업데이트가 너무 적어서 보니까 자세히 보면 여기 업데이트 3.5더라고요. 그래서 나머지 0.5 업데이트가 더 되면 더 많은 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. 다음 업데이트가 이제 업데이트 4일 텐데 설마 그 업데이트 4를 막 4개월 뒤에 하진 않겠지? 근데 요루 각성 안 해도 이렇게 좋은데 각성하면 얼마나 좋은 거야? 어휴, 사거리가 너무 짧다. 근데 돈 얻었고 돈이랑 안 좋은 열매인데? 다시 인벤토리에서 좋은 걸로 꺼냅시다. 이 나이트 미호크 목걸이 끼고 갑시다. 각성 보니까 여기 막 눈이던데? 얘 지금 눈 닫혀있잖아 지금. 그건 눈 떠있던데 그거는. <laughs> 다 로벅스 없다는데? 꼈는데? 어허. <laughs> 꼈어. 어, 왜이래 왜이래 왜이래. 어, 아파라. 어? 어라? 여기 스폰 포인트 해놓고 갑시다. 어? 너 스폰 포인트 아니었냐? 아니, 이 자식 메커니즘 로봇이었어? 넌 나가라 그냥. 처음에 빠르게 잡아야 돼. 왜냐면 두 번째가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처음에 느리게 잡으면 두 번째를 시간 제한 때문에 못 잡아. 아까 저희가 그랬거든요. 처음에 빨리 잡아야 돼. 처음에 늦게 잡으면 못 잡는 거랑 똑같음. 다시 태어났구나. 다시 태어난 엄청나게 강력한 각성 사무라이. 덤벼. 가까이 가서 싹 해주고 뒤에서 V스킬로 한번 따르르. 피가 아직도 반도 안 달았어. 사실 내가 저번 업데이트 때 엠마가 너무 사기라 솔직히 너프 당할 줄 알았거든요? 근데 버프 당함. 에반데. 사기인 게 더 사기 됐고 쓰레기가 더 쓰레기가 됐어. 좀 이상해. 이거 밸런스를 좀 못 맞춘 것 같아요 이번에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.
Oh my God! 오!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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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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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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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떴다! 와, 레전더리, 레전더리. 무라마사! 이거 각성하는 법 좀. 해왕 10마리 잡아야 퀘스트 받을 수 있음. 그래, 해왕류 잡자. 어차피 이거 해왕 10마리 잡아야 되거든요. 나 이런 레전더리 아이템 언제 뜬 거 처음임. 대박이다. 나왔으면 100트에도 안 뜨던데? 와, X. 와, 이 느낌이구나. 이 기세로 이번에 벌던트도 뜨자. 이번에 새로 나왔다는 이 기세로 요루 각성까지 가는 겁니다. 와, 이게 낫보다 좋다고요? 대박. 각성하면 낫보다 좋다네요 이게. 아, 너무 개꿀이잖아. 아이템 못 떴는지 볼까? 아, 까비 까비. 해왕 go go. 아, 좋았다. 해왕 갑시다. 이랬는데 갑자기 해왕 잡았더니 낫까지 뜨면 얼마나 좋을까 진짜. 아, 왜 이래. 아니, 빅빅 버그 실화냐? 아, 나 못 얻으면 진짜 후회할 것 같은데 제발. 아!